나의 프로필 사진 가지고 실패를 정의하려면 자신이 경험했던 어떤 실패들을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아요. 사진을 찍는 행위는 그 생각에서 이렇게 벗어나서 현재의 시점에서 행동으로 옮기기 때문에 다시 내가 과거의 기억들을 점검해서 새롭게 목표를 정하고 시도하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끌어줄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될 것 같아서 기획을 했습니다. 주고 싶은 누군가에게 이제 편지를 써서 그 어떤 이미지와 편지가 같이 이제 연결이 돼서 하나의 선물이 완성되는 것입니다. 참여자들 분께서 누구나 쉽게 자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이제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그분이 직접 이제 소장하시고 나머지 하나는 저희가 현장에서 바로 이제 전시로 이렇게 이제 작품을 이렇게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